지난 월요일 아침 저는 이제 믿기 어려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이공 베델교회 성도이신 신지민 집사님의 남편인 어, 우리 김정환 성도님께서 갑작스러운 사고로 하늘나라를 가셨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장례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이제 한국 나이로 마흔두 살밖에 되지 않은 아주 어, 너무나도 안타까운 인생을 살다가 하나님 곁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죽음에 신지민 집사님, 또 가족들도, 또 우리 모든 공동체 지체들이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너무나 큰 충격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제 마음을 가장 무겁게 짓눌렀던 것은 그 어린 자녀들, 어린 자녀가 세 명이나 있는데 그 어린 자녀들을 남겨두고 그렇게 먼저 가는 것이 저에게는 참 너무나도 힘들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장례식 내내 제 머릿속에서 잊혀지지 않는 그러한 맴도는 생각은 이러한 갑작스러운 사고는 언제든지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보아 주시고 보호해 주시지만 때로는 믿는 자들도 불의한 사고로 갑작스러운 일들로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죽음을 피한다고 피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죽음을 두려워하면서 늘 거기에 빠져가지고 공포와 두려움으로 무기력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은 더더욱 안 되는 것이죠. 죽음에 대한 바른 인식과 이해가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삶에 대한 가치와 참된 의미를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이것을 다른 말로 사생의 매듭을 잘 엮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보통 우리가 삶과 죽음을 이야기할 때는 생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죽음에 대한 올바른 토대 위에 올바른 삶이 엮어질 수 있기 때문에 생사가 아닌 사생의 매듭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죽음과 삶의 매듭이 올바로 엮어질 때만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죽음이 무엇입니까? 죽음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죽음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생할 가치가 없느니라.
인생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는 바로 이 코끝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코끝에 호흡이 멈추면 삶과 죽음의 경계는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에게 죽음이 임하면 더 이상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시체라고 부르죠. 그리고 주머니 없는 수의를 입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땅에서 떠나갈 때는 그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어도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게 된다는 것이죠. 살아생전에 부귀영화를 누렸던 그런 화려한 인생을 살았던 자도 땅속에 묻히게 되면 이름 모를 벌레의 밥이 되는 것이 죽음의 모습입니다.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사람이 다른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단순히 먹고 마시고 움직이는 것 그 외에 무엇이 다르겠냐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올바른 답을 찾기 위해서는 죽음에 대한 깊이 있는 인지와 인식을 가질 때에 비로소 죽음 안에 있는 깊은 의미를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 죽음을 생각할 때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까? 먼저는 죄에 대해 깊이 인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성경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아마 여러분들은 대부분 운전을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오토바이 운전이나 또 어떤 분은 자동차를 운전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런 경험 한 번 정도 해보셨을 겁니다. 만약에 내가 운전을 하고 있는데 저 앞에 경찰이나 공안이 서 있다면은 여러분의 운전 태도가 어떻게 바뀌십니까? 괜히 허리도 꼿꼿하게 펴게 되고 과속하던 그 속도도 천천히 달려지게 될 거예요. 왜 그렇죠? 괜히 경찰에게 잘못 보여서 걸려가지고 말도 안 통하는데 엄한 돈 뜯길까봐 어, 그렇게 우리는 어, 경찰 앞에서는 조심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경찰이 우리 눈앞에 있을 때는요, 우리는 위법하지 않습니다. 위법하는 사람이 바보죠. 이와 같이 나의 죽음에 대해 생각하고 죽음 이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은 죄에 대한 깊은 인식을 하면서 살게 된다는 것이죠. 성경도 이렇게 증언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시편 백삼십 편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누가 서리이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의 죄가 낱낱이 드러나게 될 것을 생각하면 어떤 사람이 어떻게 죄를 용납하면서 살아갈 수 있냐라는 것이죠. 이것은 내가 마치 오토바이를 운전하는데 경찰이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헬멧을 벗어던지고 과속하는 모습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때로는 우리 믿는 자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사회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범죄를 행하는 그런 죄악을 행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죠. 왜 그렇죠? 하나님이 그 죄를 보고 있지 않다고 인식하기 때문에, 즉 자신이 죽은 이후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죄를 범하고 양심에 찔리는 행동을 하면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경찰이 우리 앞에 있으면 우리가 실수하지 않고 위법하지 않으려고 하듯이 우리가 죽은 이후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며 사는 사람들은 작은 죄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 죄와 싸우기에 처절하게 싸우게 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죽음을 생각할 때 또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죄에 대한 인식이 깊어지는 것을 뛰어넘어 우리의 남아있는 삶을 의미 있는 삶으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전도서 칠 장 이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초상집이 어떤 곳이길래 잔치집에 간 것보다 낫다고 지혜의 왕인 솔로몬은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우리는 이왕이면 슬프고 힘든 초상집보다는 기쁘고 즐거운 잔치집에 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잔치집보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더 낫다, 더 지혜롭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초상집이 어떤 곳입니까? 한 사람의 탄생과 삶의 여정과 죽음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초상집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남겨진 주어진 그 시간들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고민하게 하는 하나님의 생생한 시청각 메시지라는 것이죠. 저는 이번 고 김정환 성도님의 장례식을 치르면서 우리는 서로 말하지 않았지만 한 인간의 삶이 얼마나 짧고 한치 앞을 모르는 인생을 산다는 것을 다시 한번 피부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예배를 드리러 갈 때마다 계속해서 조문객들이 찾아와서 함께 울어주고 함께 슬퍼하고 그 슬픔을 나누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김정환 성도님의 삶을 잠시나마 추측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분께서 살아생전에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었기 때문에 그렇게 장례식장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그의 가족들을 위로하고 함께 마음 아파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저는 이번 장례식을 치르면서 계속해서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생각이 하나 있었습니다. 나의 장례식의 모습은 어떠할까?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장례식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장례식의 모습이 어떤 모습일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한 사람의 일생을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 사람의 장례식장을 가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살아생전에 어떻게 살았느냐, 잘 살았느냐, 잘 못 살았느냐는 그 장례식장을 가보면 알게 된다는 것이죠. 많은 조문객들이 찾아와 진심으로 울어주고 슬퍼해주고 그, 그의 죽음을 정말로 안타까워한다면 그 사람은 살아생전에 잘 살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장례식은 어떤 모습이 되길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장례식 때에 여러분의 가족을 제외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여러분의 죽음을 진심으로 아파하고 슬퍼하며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결정될 것입니다. 이천육 년 서른세 살의 젊고 젊은 나이에 한 청년이 하나님 곁으로 갔습니다. 전, 너무나도 젊은 나이에 하나님 품으로 가서 그게 충격적이었지만 그 청년의 장례식장에는 무려 사천 명이나 넘는 조문객들이 찾아와 그의 죽음을 애도하고 슬퍼하며 위로했던 것이죠. 그의 인생은 삼십삼 년이라는 짧은 생을 살았지만 그의 삶의 영향력은 결코 짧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의 조문객들을 보면 함께 일했던 동료뿐만 아니라 경비원 아저씨, 구두 닦는 사람, 또 청소부 아저씨, 정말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슬퍼하며 애도하며 안타까워했던 것이죠. 그 말을 바꿔 말해서 그가 살아생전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냈기 때문에 그것을 볼 수 있던 것이죠. 그가 바로 고 안수현 씨입니다. 그는 의사로서 서른세 살의 짧은 인생을 살다 갔지만 그가 살아왔던 삶의 시간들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었고 또한 그가 죽은 이후에도 그의 삶이 그를 사랑했던 사람들을 통해서 책으로 나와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그 책과 또 최근에는 그의 삶이 다큐멘터리로 영화로도 나와서 계속해서 비록 그의 죽음이 벌써 십사 년이나 지났지만 그의 삶을 통해서 지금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과 작은 예수의 삶이 어떤 삶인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자신의 죽음을 깊이 생각할 때 비로소 남은 삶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하루하루를 그리스도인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더 가치 있는 일에, 더 의미 있는 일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하루하루를 보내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오늘 하루 또 지나갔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잘 살든 못 살든 하루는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쌓여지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죽음을 깊이 있게 생각하는 사람만이 자신의 남은 삶을 후회 없이, 남김없이, 의미 있게, 가치 있게 하루하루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죽음을 깊이 생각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는 잃어버린 죽음을 생각할 때 우리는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애통한 마음을 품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로 생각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올 때는 너희가 생각하지 않을 때 내가 올 것이다. 이것은 우리가 먼저 육신의 죽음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가든지 아니면 그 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든지 그 둘 중에 한 케이스에 우리는 반드시 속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즉, 내가 먼저 하나님께 가든지 주님께서 먼저 오시든지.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때와 시기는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것이죠. 사람이 죽는 것은 아무도 예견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오늘 건강하게 함께 일하며 헤어진 그 사람이 내일 영영 못 볼 수 있음을 우리는 이번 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피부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더 놀라웠던 것은 우리 푸르는교회의 우리 양태성 성도님과 지난 수요일 날 잠시나마 대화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양 성도님의 회사 직원분도 지난 화요일 날 출근길에 안타깝게도 트럭에 부딪혀서 그 자리에서 사망하는 사고를 당하게 되었던 것이죠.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바로 그 전날까지 웃으면서 내일 보자, 내일 만나자라고 했던 그 인사가 그에게 마지막 인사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누가 예측하고 누가 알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저는 어제도 장례식장에 다녀왔습니다. 호치민시의 가장 종교성에서 가장 높은 고위 관료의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저는 준비하고 그 장례식장에 다녀왔습니다.
그 장례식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머릿속에서 계속 드는 생각이, 저분은 예수님을 알고 돌아가셨어요. 저분은 예수님의 복음에 대해서 듣고 하나님 앞에 서신 것입니다. 장례식장은 불교식으로 정말 화려하게 장례식을 치루었지만 아무리 화려하게 장례식을 치른다 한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선다면 그것만큼 끔찍한 일은 없다는 것이죠. 내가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하루 전만이라도 그 사실을 알았더라면 그분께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을 텐데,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을 텐데라는 그 안타까운 마음이 계속해서 제 마음을 아프게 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말해주고 있습니까? 오늘 내가 상대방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복음을 들어가지 못하고 오늘이 마지막 인생으로 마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나와 웃으며 헤어진 그 사람이 어쩌면 오늘이, 지금이 그에게는 마지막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이 세상에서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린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는 것만큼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죽음을 생각할 때만이 우리는 비로소 영혼 구원에 대한 다급함과 간절한 마음을 품게 되게 된다는 것이죠. 제가 참 마음에 와닿았던 모습 중에 하나는 수요일 날 이제 김정환 성도님의 그 시신을 이제 저 빈징에 있는 화장터로 이제 모시고 가서 그 모든 절차를 마치고 이제 호치민으로 돌아오려고 하는데 거의 사이공교회 성도님들이 대부분 다 가셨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예전에 어, 사이공교회에 나오셨다가 지금은 이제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자매님이 함께 오셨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거기 계셨던 양윤정 집사님이 그분에게 어, 이제 우리 같이 다시 교회 나와야지. 이제 우리 같이 신앙생활 해야지. 우리 함께 다시 하나님 섬기면서 그렇게 살아야지. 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제가 듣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렇구나. 저렇게 다른 사람의 영혼 구원에 대한 애통한 마음, 그 간절한 마음을 늘 항상 품고 끈을 놓지 않는 사람만이 어떤 상황에서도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저렇게 살아가시는구나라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사셨습니까? 예수님은 늘 자신의 죽음을 생각하며 죽음을 준비하며 남은 삶을 사셨습니다. 그러하기에 그분의 삶에 단 한순간도 헛된 순간이 없었고 단 하루도 낭비하는 하루가 없었다는 것이죠. 심지어 예수님은 당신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돌아가시기 그 순간에도 자신의 죽음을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오른편에 있는 강도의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라고 끝까지 한 영혼이라도 주님 품에 품기 위해서 살아갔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언제나 자신의 죽음을 생각하며 살았기에 예수님은 온전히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이죠. 죽으면 먼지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비천한 우리의 인생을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당신의 생명과 우리의 생명을 막 바꾸셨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하루하루는 결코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하루하루는 예수님께서 처절하게 고통당하시고 하나님께 버림받으시고 인간이 당할 수 있는 수치와 모욕과 죽음의 대가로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하루가 주어졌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루하루를 아무 의미 없이 낭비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을 아무 의미 없이 무가치하게 여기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저는 이번 일을 겪으면서 많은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우리 성도들의 배우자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다급하게 기도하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 남편들과 더 만나서 권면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께로 인도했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을 회개하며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 남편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요, 예전에 중고등부 시절에 청년 때는 회장도 하고 찬양인도도 하고 그렇게 뜨겁게 신앙생활을 했던 그런 남편들이 회사 일로 바쁘고 삶이 피곤하고 눈에 보이는 일이 더 급하기 때문에 자신의 영혼에 대한 일에 대해서는 소홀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결심을 하고 우리 푸미흥과 사이공의 성도님들 중에서 남편분들이나 혹은 아내분들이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했거나 신앙의 회복이 필요한, 그런 정말 영혼 구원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고 더욱더 이들을 위해서 권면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집에서 교정부를 보면서 우리 정말 우리 성도님들의 그 남편분들의 아내분들의 이름을 적어가면서 매일매일 기도 리스트를 만들어서 매일같이 새벽마다 오늘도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죽음에 대해 깊이 인식할 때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애통한 마음과 간절한 마음, 긍휼한 마음으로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 누가 이 일에 저와 함께 동참하시겠습니까? 누가 애통하는 마음을 갖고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며 눈물로 하나님께 간구하시겠습니까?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들고 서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돈을 들고 서시겠습니까? 집을 들고 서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소유한 세상의 것을 들고 하나님 앞에 서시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을 위해 섬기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시간과 물질을 쓴 그 마음을 들고 하나님 앞에 서시겠습니까? 우리의 하루는 결코 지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쌓여져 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번 주에만, 이번 주 한 주에만 세 분이 돌아가셨다는, 제 주변에 있는 세 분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세 분 모두 예기치 않은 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안일하게 신앙생활하고 잠자고 있는 우리의 영혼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경종을 울리는 하나님의 생생한 살아있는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제가 두려운 것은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있는 생생한 메시지를 전해주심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가볍게 여기고 남의 일처럼 여기고 또 시간이 지나면 무뎌질까, 저는 그게 가장 두렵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고 오늘 정말 집에 돌아가셔서 여러분의 아내와 여러분의 남편과 진지하게 여러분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대화하시고 내 남은 삶을 어떻게 무엇을 가지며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그렇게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죽음을 깊이 깊이 생각할 때만이 우리는 죄에 대해서, 남은 삶에 대해서, 잃어버린 영혼 구원에 대해서 새로운 눈을 뜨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주님 안에서 바로 그 사생의 매듭을 엮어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이번 주에 가슴 아프고 마음이 힘든 한 주를 보냈습니다. 비록 주님 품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취하고 있음을 믿지만 이 땅에서 다시 볼 수 없다는 그 슬픔이 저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주님, 이번 일들을 통해서 다시금 저희들이 죽음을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을 깊이 있게 생각하는 사람만이 자신의 죄에 대해서, 남은 삶에 대해서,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 오늘이 우리의 삶이 마지막이 될 수 있음을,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가족들도 역시 마지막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며, 아직 주님을 영접하지 못한 가족들이 있다면, 혹은 예전에는 주님을 사랑했지만 지금 그 마음이 식어져 구원의 감격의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면 더 간절하게, 더 다급하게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우리 공동체 모두가 사랑하는 우리 신지민 집사님, 주께서 특별히 보호하여 주시고 남은 세 아이들에게 특별한 보호하심과 선하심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 모두가 그 가정을 위해 기도하며 남편의 빈자리를 주님의 사랑으로, 그리고 우리 공동체의 사랑으로 채워나갈 수 있는 아름다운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